안녕하세요. 최광수 편집장의 톡앤톡 이천십사 년 어, 첫 초대석으로 디피플의 조남수 대표님 그리고 박호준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음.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어, 일월 일일부로 디피플이라는 어, 새롭게 출범을 또 하셨더라고요.
네.
네, 어떤 의미로 디피플이라고 또 회사명을 또 지으시고 또 새롭게 또 어, 미용실 프랜차이즈를 시작을 하신다고 하는데, 네, 말씀 좀 해주시겠습니까?
음. 네. 음. 제가 전 회사에서 이제 근무를 마치고 저희들의 이제 회사를 만들려고 그 준비를 했었는데, 디피플은 이제 꿈꾸는 사람들이라는 그 뜻입니다.
음.
그러니까 꿈을 꾸고 꿈을 만드는 사람들. 그래서 여기 있는 지금 제 옆에 든든하게 있는 박호준 대표도 그렇고, 지금 정준호 씨, 김세훈 감독, 그 다음에 이승현 대표, 그 다음에 조진수, 이 모든 다섯 사람들이 한 가지 목적을 만들고 만든 회사 드리밍 피플, 일명 디피플이라고 해서 저희들이 정식적으로 그 금년에 발족이 됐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이, 이것은 저희들이 그 어떤 사실은 목적이 있어서 만난 내용인데, 그 내용은 또 제가 나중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디피플은 꿈꾸는 사람들의 약자입니다.
아, 네, 그렇군요.
네.
네.
어.
<laughs> 모르셨어요? 아셨잖아요?
<laughs> 알고 있죠?
어, 어, 근데 그러면 디피플을 만드셔서 또 중요한 또 이제 본격적인 그 사업을 하실 건데 그 브랜드명이 좀 길긴 하더라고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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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어렵죠?
네.
그래서 as A as hair lounge.
네. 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뭐 as A as hair lounge가 발음 다를까, 뭐 아자냐, 뭐 A 병실이냐. 그래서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어떻게 읽어주든 저희들이 이제 as A as의 뜻은, 그러니까 A Z라는 뜻은 A에서부터 Z까지 모든 것을 다 만들어낸다는 그런 어떤 그 의미를 담았고요.
네. 네. 음.
그 중간에 이제 저희들이 A를 이렇게 중간에 보시면 있는 이유가 A에서 Z 중에서도 가장 뛰어나는 A급 저희들이 브랜드를 만들겠다는 뜻에서 as A as를 썼고, 뒤에 또 헤어 라운지라는 말을 썼는데, 그 라운지라는 얘기는 저희들이 그 대합실이잖아요.
네, 네. 네, 네. 음. 네. 네. 네, 네.
그래서 꼭 이 에즈에이라는 미용실 안에서 머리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문화를 접할 수 있는 하나의 정말 휴식 공간과 같은 곳이다라고 해서 어, 브랜드명이 as A as hair lounge입니다.
음. 음. 네. 네.
어렵죠?
아, 네, 좀 어렵긴 해요, 부르기가.
<laughs> 네.
예.
근데 자꾸 익숙해지다 보면 또 굉장히 또 쉽게 또 나오는 또 단어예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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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네.
as A as hair lounge. 네.
어, 근데 이제 박호준 대표님 같은 경우는 네, 박호준 헤어 브랜드를 또 하셨잖아요.
네. 네, 예, 예.
네, 그 경험이 또 있으시니까 물론 뭐 조남수 대표님도 네, 뭐 브랜드를 <laughs> 계시긴 했지만 네.
네.
어, 어떻게 이제 그 지금 말씀하신 에스에이에스 헤어 라운지가 음, 좀 차별화된 그런 컨셉이 있다면?
예, 예.
아, 일단은 저희가 박호준 헤어를 하면서 현장에서 사실은 그 하다 보니까 아, 지금 현재 구만 거의 팔천?
구만 한 삼천 개, 팔천 개 정도 되죠?
천 개 정도 되죠?
예, 되죠, 되죠.
어, 나머지 부분들이 그 소외된 어떤 한 두세 명 정도 일하는 브랜드지 않습니까?
네. 음.
네, 중소형, 예,
중소형 살롱 미용실이
중소형이죠.
살롱이잖아요.
많죠.
음.
개인, 개인 미용실이지 않습니까?
네. 개인 네.
그러다 보니까 저희들은 이제 컨셉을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이십 평에서 삼십 평, 사십 평, 오십 평, 육십 평, 뭐 백 평.
음. 음.
컨셉에 따라 또 네 가지 또 컨셉이 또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시스템이 틀리는 거예요.
음.
어, 한 일억에서 또 팔천에서 일억으로 이십 평 내에 브랜드 샵을 막 오픈할 수 있다는 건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만약에 다른 브랜드 같은 경우는 이억 오천에서 한 삼억 정도 들어갈 겁니다. 아마. 그렇지만은 평수에 따라 거기에 대한 또 컨셉도 틀려지겠죠.
음.
그러다 보니까 저희 시스템은 일단은 크게 잡은다면 옆에 계시는 우리 조남수 대표님 크게 경영도 많이 오래 하셨고 또 현장에서 시스템의 그 안에서 안에서 정말 많은 그 디테일한 걸 가지고 있지
음. 많이 하셨고? <laughs> 음.
네, 네.
않습니까? 그리고 엔터가 끼어 있어요.
네, 네, 네.
엔터는 정준호 대표가 어, 저희 그 연예인 마케팅을 또 들어갑니다.
네.
영화, 영화 제작, 드라마 계속 노출을 하죠.
음. 네. 네.
그러다 보면은 일반 사람들이 당연히 또 컨셉에 맞게끔 오지만은 그 안에 대한 시스템을 또 매장을 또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A, B, C로 나눠서 정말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시스템, 그리고 인력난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교육을 통해서 그렇게 또 만들어냈죠.
음. 음. 네. 네, 네. 음. 음. 네. 음.
또 교육이 궁금하시죠?
네. <laughs> 네.
교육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소외된 그 정말 어렵고 힘든 그 분들이 스텝 인턴 분들을 교육을 하려는데 어디 내세울 데가 없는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브랜드 샵에서도 교육이 잘 본사야 잘 되지만은 사실 지방 같은 경우는 사실 어렵지 않습니까?
네, 네.
우리는 부산이다. 그럼 부산에다 아카데미를 차리는 거예요.
네.
거기에서 정말 이 년이라는, 우리는 딱 이 년 정도 걸려요.
음.
디자이너 승급까지 딱 해서 이 년을 딱 준비하고 피티 원부터 피티 파이브까지 준비해서 디테일하게 만듭니다.
디자이너 양성까지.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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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기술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는 기술에 대한 평준화가 평준화됐죠, 이제.
평준화가 이루어졌죠. 네, 네, 네.
그런데 어떻게 정말 돈을 벌 것인가.
음.
이 디자이너분 또 인턴분들이 사명을 가지고 열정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가.
음. 음.
그런 교육들이 굉장히 잘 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음. 음. 음.
사실은 요즘에는 가위를 잘하고 머리만 그, 뭐 잘한다고 펌 그래서 돈을 버는 게 아니거든요. 정말 박사가 돼야 된다고.
네.
두피 박사가 돼야 되고 또 거기에 대한 시스템을 배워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교육들이 만들어질 것이고 또 그들이 하나의 어떤 비전을 가지고 가장 중요한 건 그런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뭐냐면 원장님들이 우리 브랜드를 걸었을 때는 확실하게 노 준비가 돼 있다는 거예요. 세 가지 준비를 한다 그러면 안에 대한 철저한 시스템과 일단은 모양새, 노출된 일반인들한테 노출시킬 수 있는 가장 큰 무기를 가지고 있다는 거.
음.
그다음 마지막에는 교육적인 부분들이 어느 곳보단 더 잘 돼 있다는 거.
음. 음.
그것까지 다 얘기하면 한 열 시간 걸릴 것 같아요.
네. <laughs> 어, 어, 우리 조 대표님, 그, 얼마 전에
네.
네.
논현점 오픈했죠.
오픈했죠.
네.
네.
논현점이 작은 평수인데, 제가 알기로는 이십 평대인데, 인테리어를 보니까 굉장히 감각 있게 돼 있더라고요.
음. 음.
네. 그 부분을 좀 말씀해 주세요.
그 에즈에이에즈 헤어라운지는 이제 그 미용, 지금 이제 국내 미용인들과 상생하는 브랜드를 만들겠다는 이제 박 대표하고 저하고 이제 약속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그 적은 평수를 좀 크게 보이게 하는 게 제일 관건이었었어요.
네. 네. 음, 음.
그래서 저희들은 그 에즈에이에즈 헤어라운지의 그 인테리어 컨셉은 다른 미용실 프랜차이즈 같이 그냥 붕어빵에 찍어내듯이 똑같은 그것이 아니라 저희들이 네 가지 형태를 가지고 인테리어를 하고 있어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결국 그 저희들이 이걸 했던 이유는 그 클라이언트, 즉 미용, 저희들과 가맹 계약을 하는 원장님들의 어떤 개성을 존중해 주자는 그 의견도 있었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색을 만들어 주자.
음.
그러니까 적은 평수지만은 이제 논현역 같은 케이스는 이제 적은 평수를 어떻게 크게 보이게 하고 어떻게 밝게 만들게 하고 어떻게 원장님들이 또 오는 고객들이 그 인테리어를 봤을 때 어, 너무 이쁘고 너무 훌륭하다.
음.
그래야지 브랜드를 붙일 수가 있고 또 좋은 가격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지역적으로 좀 낙후되어 있는 개인 미용실들이 가장 힘든 점이 인테리어를 정말 좋게 하고 싶지만 돈, 투자금이 없, 작기 때문에 사실 인테리어가 열악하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해결하기 위한 샘플 케이스로 저희들이 만든 거예요.
네, 네. 음, 음.
근데, 어, 모든 사람들이 와서 보시고 어, 너무 이쁘고 이게 이 가격으로 가능하느냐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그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논현역을 좀 중점적으로 그런 인테리어를 했습니다.
음. 음. 지금 네 가지 컨셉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어, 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어, 네 가지 컨셉이라는 게 일단 화이트 컨셉이라는 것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노출의 방식은 안도 방식이라는 것이 있고, 그 다음에 굉장히 뉴욕과 세련되는 젠 스타일의 방식이 있고, 또 자연 친화적인 그 방식을 가지고 네이처 우드라는 방식이 있어요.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결국 그게 이십 평대, 삼십 평대, 사십 평대, 그리고 대형 평수를 저희들이 인테리어를 했는데, 결국 그 네 가지 컨셉이라는 게 뭐냐면, 어떻게 보면은 좀 이런 말하기 좀 웃기지만 이제 골라 먹는 재미가 있어요.
음, 음, 음.
아.
그래서 이제 그 원장들이 어, 나는 이 컨셉이 좋아요.
네.
그러면 그 컨셉을 접목을 시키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이제 다양한 이제 저희 채널을 저희들이 두었죠.
음. 음. 네. 어.
종류가 다 좀 다른 방식이에요.
그게 좀 재밌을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좀 다양한 컨셉의 인테리어로 살롱들이 이제 만들어지니까.
음.
어, 어.
예.
물론 이제 통일된 게 프랜차이즈 어떻게 보면 통일성이 될 수도 있지만 그런 면에서는 좀 다른 시도를 하신 거네요.
네네. 그렇죠.
음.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박 대표님이 이제 추구하시는 거는 실무적으로 어떤 교육이라든가 워낙 뭐 아시잖아요.
네.
열정과 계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거는 뭐 저희는, 저는 걱정을 하진 않아요.
음.
안에 내부적인 어떤 시스템이나.
네.
그런데 이제 그 제가 또 추구하는 그 브랜드의 퀄리티를 만들기 때문에 디자인 이런 건 굉장히 중요해서 외적으로 보이는 모습도 중요하고 내적으로 보이는 모습들이 어우러진다면 아마 그 상상 이상으로 좋은 그 효과를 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그렇게 시작한 거예요.
네. 음. 네. 음. 음. 네. 논현점 오픈을 하셨고 또 지금 의정부라고 네, 네, 공사 중이신데 그러면 올해 목표를 어느 정도로 잡으셨는지 <laughs>
네. 네, 이 정도 지금 공사 중인데, 네.
아,
뭐 욕심을 마음껏 내셨는지 아니면 소박하게 내셨는지.
아, 예, 예, 예. 그거는 당연히 욕심을 내야죠.
음. 네.
그리고, 어, 우리는 오로지 뒤를 보지 않습니다.
음.
앞만 보고 달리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경험이 풍부하다는 거죠. 너무나 많은 경험을 우리 조남수 대표님과 또 저도 저뿐만 아니라 하나가 뭉쳤기 때문에
음, 음, 박 대표도 마찬가지.
네.
그냥 한 일단 칠십 개 정도가 저희 기본 올해 기본, 기본입니다.
올해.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신규 매장만 저희들이 컨셉을 두는 게 아니라 지금, 어, 평수에 맞고 거기에 위치라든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네.
음,
또 지금 하고 있는 매장들까지 하다 보니까 아마 급속도로 이렇게 뻗어나가지 않을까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예, 예.
아, 네. 어, 어쨌든 올해 어, 큰 뜻을 갖고 또 꿈을 함께 이루어 가자는 그런 어떤 마음으로
음,
네.
뭉치셨잖아요.
음, 네.
칠십 개가 되던 뭐 백 개가 되던 아니면 그거보다 좀 못하던 어, 뭐
음,
네, 예, 예.
숫자는 그리 중요하진 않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어, 제 개인적으로는 그 에즈에이에즈 라운지, 헤어
음,
예, 예.
라운지 좀 힘들어요, 발음하기가.
음.
어, 네.
자꾸 연습하시면 돼요.
<laughs> 그 브랜드가 아, 좀 뭔가 새로운 어떤, 어, 미용계에 있어서 좀 새로운 바람을 좀 일으켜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돌파구가. 음.
아,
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쨌든, 어, 오늘 감사합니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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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